준비한 게임 이제 다들 적극적으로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모두 다 이제 내빼는 거 없이 자발적으로 모두 다 열심히 해서 이렇게 준비하면서 너무 기쁩니다. 다음에 좋은 기회가 된다면 다른 뭐 모임이나 아니면 표현하다에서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모두 다 봐주시면 되세요.
오. 하다가 떨어지고.
지금 시기가 이제 뭐 취업난이다 경제난이다 해서 많이 좀 어려운 시기인데 다들 오늘처럼 뭐 웃음이나 즐거움 잊지 말고 하루하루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